나갈 거야? 산책 갈 거야? 산책 갈 거냐고? 가고 싶어? 얼마나 가고 싶어? 한 번만 짖어봐. 그렇게 가고 싶어? 많이 가고 싶어 산책? 응? <laughs> 산책 가 마라. 아, 언니는 왜 깨무는데? 아, 갈게. Because of you, I am afraid. 가자고? 산책 가? 어, 알아서 물 먹어. 물 먹고 와. 배변 봉투 챙길게. 가자고. 간다고! 간다고! 안 간댔어 내가? 간다고요. 어이, 눈이 뜨거워. 아, 간다고! 간다고! 야, 어디 갔어? 아이, 그냥 주머니에 넣어야 되겠다. Tell me, because of you I never stray too far from the sidewalk. Because of you I learned to say you the success, so I don't get up. Because of you I learned how to trust not only me but everyone love me. Because of you I am afraid. I was too young ever. 아, 모르겠다. You're too young, you should have known better than to lean on me. And 아이, 새끼들 때문에 노래도 못하고 간다. 엄마가 좋아하는 노랜데. 가자, 그, 나와. 나오라규. 나오라규. 듣똥땡이야. 가자구. 어, 가. 가잖아, 지금. 착하게 엄마가. 네 말 다 들어주잖아. 다 들어주잖아, 내가. 아, 핸드폰이 있구만. 아하하. 이거 좀 길겠지? 아, 이거 씨. 잘못하면 다리 번지러지겠어. 야, 쪼무리도 나와. 멍멍이 밥 새끼들 나와라. 엄마 뭐해?